안녕하세요. 달려라 치킨입니다. 오늘은 포장한 선물 상자와 눈사람을 만들어 봤어요. 만들기가 너무 쉬워서 재료만 있으면 초보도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먼저 눈사람부터 만들어 볼게요. 점토는 fimo 소프트 클레이가 남은 게 있어서 이걸 사용했어요. 이 점토가 천사 점토랑 비슷하답니다. 이걸 두 덩어리로 나눠서 하나는 얼굴, 하나는 몸통을 만들 거예요. 얼굴을 몸보다 작게 덜었답니다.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두 개를 붙였어요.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목공풀을 발라서 붙여줬답니다. 눈사람이 깔끔하진 않은데 뭐 나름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천으로 꽃갈 모자를 만들었어요. 접착제는 역시나 목공풀이랍니다. 이거는 수건 같은 천이에요. 위쪽은 솜을 동그랗게 뭉쳐서 붙여줬답니다. 그리고 목도리는 포장용 끈을 둘러줬는데 이게 구멍이 숭숭 뚫린 망사네요. <laughs> 춥겠다. 눈사람의 눈은 검정색 물감으로 콕콕 찍어줬어요. 팔은 나무 막대기를 잘라서 꽂아줬답니다. 요즘 겨울이라서 밖에 마른 나뭇가지가 떨어진 게 있을 건데 그걸 잘라 꽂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눈사람은 끝! 그 다음 예쁘게 포장된 선물 상자를 만들었어요. 이건 폼보드랍니다. 스티로폼 같은 거라 가볍고 자르기도 쉬워요.
목공풀로도 붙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순간 접착제를 사용했어요. 아주 작은 양으로도 잘 붙어가지고 한 방울만 떨어뜨려서 붙여줬답니다. 포장지는 예쁜 색종이를 사용했어요. 여기서는 목공풀보다 딱풀이 더 잘 붙을 것 같아서 딱풀을 사용했어요. 그리고 폼보드가 없으면 이렇게 집에 굴러다니는 택배 박스로도 잘라서 만들 수 있답니다. 칼로 잘라도 되고 가위로 잘라도 돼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본끈을 묶어서 완성해줬어요. 역시나 접착제는 손에 묻지 않도록 한 방울씩. 여기서 한번 꼬아줬는데 진짜 묶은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꼬아준 거랍니다. 이렇게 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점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.
리본도 묶었어요. 이렇게 계속 반복해주면서 꽉 묶어줬어요. 잘라서 붙이면 끝! 이제 한번 비교해볼까요? 이게 그냥 한 거고요. 오른쪽에 있는 건 꼬아서 한 거예요. 리본이 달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오른쪽에 있는 게 조금 더 포장한 느낌이 나지 않나요? 뭐 취향대로 만들면 되겠어요. 자, 이렇게 눈사람과 선물 상자를 만들어 봤는데요. 정말 쉽지 않나요? <laughs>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